2024년 1월 10일 수요일 저녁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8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염려하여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입니다. 그래서 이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다. 누구를 알았냐 하면 우상을 알았죠. 또 제우스, 아폴로 이런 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런 12 주신을 비롯한 여러 신들을 섬겼죠. 그 다음에 또 무속적인 것들, 여러 가지 미신적인 것들을 많이 또 섬겼죠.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어떤 것들에게 종노릇하였다. 그런데다가 또 이 부패하고 타락한 권력이 결국 가는 데가 어디냐면 정치적인 지도자를 신격화하는 것이죠. 고대 사회는 그랬죠. 이집트에서도 왕을 신격화했었고요. 로마에서도 황제를 처음엔 안 그랬는데 이제 점차 그 황제를 신격화하게 되죠. 그래서 황제가 아닌 어떤 다른 존재를 신이라고 부르면 처형당하고, 점점 이제 그렇게 사람을 향하여 신격화하는 일들이 일어났고, 그 속에서 갈라디아 지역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8절은 바로 그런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던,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가 있지 않았느냐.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안다.
또 그럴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여기 이제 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또 그 신약성서의 언어인 그 헬라어의 아주 기본적인 몇 가지 단어들에 대해서 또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제 안다라는 단어는 크게 헬라어에 오이다, 그냥 안다, 관념적으로 안다, 그런 단어가 있고, 기노스코라고 하는 마음 깊이 체험하여서 안다, 이런 두 개의 서로 다른 단어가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안다라고 하는 것은 둘 다 기노스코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관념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내가 몸소 체험해서 아주 개인적이고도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그런 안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알고, 근데 하나님을 내가 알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먼저 아셨죠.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다. 순서로 따지면 이게 먼저죠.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 바 되어서, 그죠? 예. 요한일서 4장에 사도 요한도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이 땅에 보내주셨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먼저 사랑하셨냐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아직 회개도 안 하고 용서를 구하지도 않았고 하나님 알지도 못했을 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우리를 기다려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아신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죠. 그냥 관념적으로 그냥 안다 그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친밀한 관계 형성이 되었다. 그 안에 경험이 들었어요. 나의 영적인 경험으로 하나님과 내가 서로 아는 사이가 되었단 말이에요. 책임지는 사이가 되었다. 아주 긴밀한 사이가 되었다. 그랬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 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이것은 이제 율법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율법이 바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7장에도 보면 18절에 율법의 연약성과 무익함이 드러나 있습니다. 율법은 매우 무력하고 또 힘이 없습니다. 빈곤합니다.
뭔가 우리를 구원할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율법은 그냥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인을, 우리 인간을 대신 속해주고 속량할 능력이 없습니다. 예. 이 초등학문, 즉 율법은 매우 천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절대적으로 결핍된 상태다. 뭐가 완성되지 않은 상태가 이제 율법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어찌하여 지금 완성된 것을 이미 알려주었고 그것을 믿는데, 완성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죠. 근데 왜 자꾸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그래서 자, 8절에 나오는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아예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에 우상숭배하던 상태입니다. 그러면 9절에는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유대교, 율법, 복음 아닌 그런 예식과 형식과 규정 속으로 스스로를 메어두려고 하느냐. 복음으로 자유케 되었는데 자유인이 어찌하여 다시 노예의 신분으로 전락하려고 하느냐, 그 말이죠. 10절에 보니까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자, 하나님을 믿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 이방인들이 알게 된 것이 뭐냐면 유대교의 이제 절기들입니다. 예, 유대교의 절기들. 매월 초하루에 지키는 월삭, 또 마지막 날 지키는 또 월망, 또 정월 초하루, 예, 아빕월 그러면 정월 초하루 시작되는 날, 뭐 이런 달들을, 날들 이런 거 지키는 것입니다. 또 절기, 율법이 규정하는 3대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의 전통이 이 절기에 다른 것들을 막 추가합니다. 또 나팔절도 추가되고 또 수전절도 추가되고 또 부림절도 추가되고, 이런 절기들의 중요성을 우리가 알고 그 절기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을 알고 지키는 것이 나쁜 건 아니죠. 또 의미상 굉장히 또 중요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지키는 신약교회의 여러 절기들, 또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런 절기들 우리에게 큰 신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기 자체가 복음보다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 날짜 자체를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신앙의 본질이 아닙니다. 바울은 종교적 절기들을 충실히 지킨 그 사실이 여러분들이 잘못한 거다라고 갈라디아 교인들을 탓하는 게 아닙니다. 구약 시대에도 그 절기의 의미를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지켜왔습니다. 하나님이 그 절기를 지킨 것을 책망하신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많은 그 예언서의 구절들을 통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거 다 하나님 뭐라 그래? 집어치워라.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예. 심지어는 안식일도 다 집어치워라. 월삭도 뭐 무슨 절기도 다 집어치워라. 필요 없다. 왜 그러냐? 삶이 바뀌어야 되는데 절기는 열심히 지키는데 삶 속에는 사랑의 실천이 없어요. 교회에서 정한 의무는 막 충실히 다 하는데 삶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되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도리어 비판받고 믿는 사람으로서 덕을 세우지 못하면 그 지키는 절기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은 뭔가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나의 삶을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고 그리스도 예수와 동행하며 예수가 나의 삶에 살아가는 이유가 되고 내 안에 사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살아가고 있는 것을 고백해야 되는데 그냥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그럼 원래 갈라디아 사람들은 이방인이니까 이 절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잖아요. 누가 가르쳐줬어요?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지금 문제가 뭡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의 능력으로 잘 지내고 있는 신앙 성장하고 있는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유대인들이 쫓아와서는 유대교의 율법을 자꾸만 그 굴레를 씌워놓는 것이죠. 할례받지 않은 자가 어떻게 구원받느냐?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어떻게 예수님만 믿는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우리는 혈통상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너희들이 어떻게 예수 믿는다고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있느냐? 막 이렇게 자꾸 이방인들을 억압합니다. 그런 속에서 사도 바울은 지금 너무 속이 상한 것이죠. 어째서 복음으로 새롭게 된 여러분들이 다시금 율법의 굴레 가운데 종노릇 하려고 하느냐? 그것은 뭐와 같으냐? 심지어 아예 예수님 알기도 전에 제우스 신 섬기고 막 이랬던 때와 다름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8절에 말하는 하나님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이게 바로 예수 믿기 전에 다른 우상들에게 종노릇 하였던 것이다. 9절에 말하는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제우스 신을 섬기던 그때와 율법의 굴레 속에서 종노릇 하는 것과를 동일시할 정도로 바울은 지금 복음으로 새롭게 된 갈라디아 사람들이 유대교의 율법으로 회귀하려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지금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전한 것은 뭐냐면 이런 형식들이 아닙니다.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 있는 본질적인 것의 완성이 뭐냐 하면 바로 율법의 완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이죠. 헛될까라는 표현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완전히 율법주의에 빠져 있다라는 그런 거기까지는 아니죠. 바울은 지금 그렇게 될까봐 염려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완전히 이탈한 것이 아니라 그들 중에서 유대주의자들이 침투하여서 자꾸 미혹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단단히 단속하고 순수한 복음 가운데로 다시금 인도하려는 바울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켜오던 그런 전통들이라는 게 있죠. 그 속에 어떤 게 또 묻어 있어요? 우리 조상들이 잘 모르고 행했던 우상숭배들, 무속들, 여러 가지 토테미즘, 애니미즘 이런 여러 가지 그 미신적인 요소들이 우리들의 생활 습관 가운데 아직도 남아 있죠. 그래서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우리가 천국 시민으로서 새롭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완전히 복음화되지 못하고 그러한 하나님 아닌 것들의 요소들이 우리의 삶을 어떤 부분들을 지배하고 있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느끼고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철저하게 복음화되는 것은 우리가 어떤 것에도 예속되지 아니하고 온전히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은 우리를 구속시켜요. 억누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을 연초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돌아보아야 됩니다. 나의 상태는 지금 어떤가? 나는 완전히 복음으로 자유케 되었는가? 나를 억압하고 억누르는 어떤 다른 요소들이 있는가? 하나님 아닌 어떤 다른 것 때문에 내가 그것에 억눌려 있고 발목을 잡혀 있지는 않은가? 내가 완전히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나는 옮겨졌는데 아직 세상에 발을 딛고 손을 뻗고 세상을 붙잡고 있는 나의 어떤 부분은 혹시 없는가? 이것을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완전히 복음 가운데 자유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예수님 알기도 전에 예수님 먼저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그 생명 내어주게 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는데 아직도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세상 풍조의 찌꺼기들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발견하고 철저히 하나님 앞에 다시 내어놓고 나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나를 새롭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셔서 세상 굴레에 어떤 한 부분도 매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바라며 복음의 자유를 마음껏 우리가 누리며 그 마음껏 누리는 복음의 자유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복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와 능력 그 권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닫고 복음이 우리를 자유케 함을 확실히 믿고 그 자유케 하는 복음 가운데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